같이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주보 3면의 기독군대로 구약 신명기와 그리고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낭독하겠습니다. 먼저 신명기 5장 16절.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에베소서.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오늘은 특별히 어머니의 날이어서 어머니의 마음이라는 찬양 저희가 함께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 미국에서는 Mother's Day로 지킵니다. 한국의 교회에서는 오늘 어버이 주일로 지키는데 저희 교회는 이제 오늘은 어머니 날로 또 6월 둘째 주인가요? 그때는 아버지의 날로 우리가 따로 분리해서 지키겠습니다. 시대가 흐르다 보니까 또 이 어머니의 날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또 아버지의 날도 우리가 잘 기억해서 그렇게 지키는 그런 시간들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무엇보다도 이 땅의 모든 어머님들께 하나님의 하늘만큼 큰 복이 임하고 늘 건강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구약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17절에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십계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 중 다섯 번째 제5계명이 12절에 나오는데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이 인간 사이에 주어지는 그런 계명을 주셨습니다. 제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지켜야 할 그런 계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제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인간 관계 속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유심히 이 말씀을 살펴보니까 이 제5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말 속에는 지키는 자에 대한 약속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에베소서 6장 2절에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이 10계명 중에서 이 하지 말라라는 계명이 8개고 하라는 계명이 2개입니다. 그런데 이 4계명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과 오늘 본문 말씀을 의미하는 제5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이 이제 2개 하라는 그런 직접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께 드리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 하지 말라는 계명과 하라는 계명 중 어떤 것이 우리가 지키기 더 쉬울까요? 어떤 분이 좀 재미있는 대답을 저한테 하는 걸 들었습니다. 하지 말라는 것이 더 쉽다고 하십니다. 그 이유를 물으니까 하지 말라는 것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이고, 하라는 계명은 행동으로 옮겨야 하는 것이기에 더 어렵다고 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은 한계선을 정해주지 않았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우리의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한계는 끝이 없습니다. 바로 우리 부모님의, 특별히 어머님의 사랑이 그 한계가 없는 고귀한 이 세상에 가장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시대의 흐름이 변해도 어머니의 사랑의 가치는 우리가 그 한계를 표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어머니의 날을 맞이해서 우리는 그 사랑에 대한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 살펴보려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 말씀을 통해서 부모님의 마음은 어떤 것이며 이에 대한 우리의 취할 자세는 어떤 것인지를 살펴봅니다.
우리가 방금 전에 드렸던 이 어머니의 마음이란 찬양의 가사를 보면 낳으실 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 자리 마른 자리 갈아 뛰시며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리요. 어머님의 희생은 끝이 없어라. 어려서 안고 업고 달래주시고 자라서는 문에 기대어 기다리는 마음. 앉을사 그릇 댈사 자식 생각에 고우시던 이마 위에 주름이 가득. 땅 위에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머님의 정성은 그지 없어라. 이런 가사입니다. 이 가사를 읽다 보면 우리 스스로 가슴이 찡해지고 눈시울이 적셔지는 것을 우리는 늘 느끼게 됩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는 그 어머님과 특별히 우리 부모님의 사랑을 에 대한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먼저 요즘 시절에 사는 우리는 낳으시고 기르시고 또 먹이시느라 애쓰시는 부모님의 마음과 사랑을 헤아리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우리의 시절을 우리의 삶 속에 그저 젖어서 살고 우리가 느끼는 즐거움과 여러 가지 호기심에 빠져서 부모 마음을 헤아리기 쉽지 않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특별한 때만 시간과 물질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들이 원하시는 것은 자녀들이 그들의 가슴 속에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한국의 몇 부모님들은 자주 용돈을 손에 쥐어드리는 것이 효도라 말하기도 하지만 이곳 이민사의 부모님들께는 생각날 때 늘 연락드리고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사소한 일에 관심을 가져주는 자녀가 가장 고맙다고 하십니다. 우리 어머님 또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작은 일에 사소한 것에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는 자녀가 참 고맙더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두 번째, 결혼 후 배우자들의 부모 또한 우리의 친부모처럼 소중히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많은 젊은 부부들이 말하기를 나는 당신을 보고 당신하고 결혼했지 당신 부모와 결혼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특별히 요즘 기독교인의 부부들이 부모와 관련하여 인용하는 성경 구절이 있는데 창세기 2장 24절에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인간 사회의 가장 오래된 제도인 결혼제도의 원칙을 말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인간에게 죄악이 들어온 것은 자기의 아이덴티티, 자기의 원래 본을 잃어버린 그 순간부터 죄가 시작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지나친 독립주의에서 죄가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나는 누구인가를 망각할 때 인간의 비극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자신들이 누구에게서 왔는지 잃어버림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는 비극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 또한 내가 누구에게서 붙어왔고 또 자기의 배우자 또한 누구에게서 왔는지를 생각하고 이들을 사랑하는, 또 지금 곁에 우리를 있게 해준 부모들에 대한 소중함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회가 현대 문물에 들어서며 발전하고 모든 사상들이 현대화되어 간다 할지라도 우리를 지금 이 순간 이곳에 있게 하신 그 부모님의 사랑을 잊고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세계적인 대문호 레프 톨스토이를 우리는 잘 알 것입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알려진 그의 소설이 많습니다. 전쟁과 평화, 그리고 안나 카레니나, 고백록, 바보 이반 이외에도 많은 작품들이 있습니다.
그가 쓴 단편 소설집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그런, 그리고 그 외의 예화들이란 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나온 이 사람으로 무엇으로 사는가를 주심이 읽어보면은 이 제목의 소설에서 하나님이 한 영혼을 데려오라고 천사를 명령하셔서 천사가 세상에 내려왔는데 하필이면 이제 곧 아비 없이 태어나는 쌍둥이를 낳은 엄마였습니다. 천사에게 그렇게 부탁하자 이 천사는 결국 내려와서 만약에 내가 이 엄마를 데리고 간다면 이 아이들 또한 금방 죽고 말 것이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다시 하늘로 돌아왔습니다. 이 천사의 이름이 미하엘, 오늘날 우리가 표현하는 미카엘 천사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를 세상에 내려보내는, 벌로서 내려보내면서 고생을 세상의 땅에 떨어지게 하면서 세 가지의 질문의 해답을 가져오라고 명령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사람의 속에는 무엇이 있는가? 두 번째 숙제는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사람은 무엇으로, 세 번째는 무엇으로 사는가? 이 세 가지 질문의 뜻을 알게 될 때 비로소 너는 다시 하늘로 다시 돌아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는 이 땅에 떨어지자마자 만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렵게 사는 구두선봉 세몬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겨울날 교회 앞을 지나가다 추위에 떨고 있는 낯선 젊은이 미하엘을 발견하고 고민 끝에 집으로 데려옵니다. 물론 부인 마티로라는 추위에 떨고 있는, 처음에는 못마땅하였으나 남편 시몬이 당신에게는 하나님이 없다는 말이오라는 말을 하게 되자 마음의 찔림을 받아 그를 집으로 들여서 저녁을 대접하게 합니다.
이 미하일은 그 구두성공 채문을 도우며 지내게 됩니다. 시간은 어느덧 8년이 지났습니다. 갑자기 미하일은 이제 고별 인사를 하며 자신은 하나님의 분부를 어긴 천사이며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온 여러 가지서 세 가지의 질문에 대한 해답을 얻도록 이 땅에 내려왔다고 말하며 그를 떠납니다. 첫째는 인간 내부에는 무엇이 있는가 알아야 돌아갈 수 있다고 했는데 그가 가만 보니까 인간 속에는 사랑이라는 것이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인간에게 허락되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았더니 인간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미래를 알 수 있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무엇으로 사는가? 그 마지막 해답은 바로 인간은 사랑함으로 살 수 있다는 이 세 가지를 깨닫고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인간의 사랑의 근본이었던 어머니를 통해 주셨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태어났고 우리가 자라고 성장하고 이 세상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사랑이 있는 것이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 어머니의 날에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나의 부모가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그 부모를 공경하고 그분들의 귀한 뜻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닌 부모라도 그의 마음은 똑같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믿지 않는 부모를 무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분들은 단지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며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실 것입니다. 만약 기독교가 참 진리라고 그들이 진실로 알았다면 기독교를 받아들이지 아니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아직 무엇이 진리인지 그분들이 깨닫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기독교의 진리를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에 나의 부모, 나의 아들이, 나의 자녀들이 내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진리를 쫓고 영원한 것을 소유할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힘든 것도 우리 부모님들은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우리는 우리 어머님의 또 우리 부모님의 마음속에서 우리가 발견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사랑이란 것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또한 부모님들은 그 사랑 속에서 원래 더 위대한 사랑, 우리가 형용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다면 우리를 위해서 자나깨나 자기 자신을 희생하면서 헌신한 것은 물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실 것입니다. 어머님의 손길로는 자녀를 위해 더 이상 할 수 없는 것이 없어 하나님의 손길을 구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부모들은 저 하늘에 계신 분도 지금도 자녀를 위해 자신이 더 이상 할 수 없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 구할 것입니다. 오늘 이 어머님의 날에 우리가 그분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지금 이곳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의 사랑 때문에, 그분들의 희생 때문에, 그분들의 봉사와 헌신 때문에 내가 이곳에 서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잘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먼저 보이는 대상의, 사랑의 대상의 부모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 믿는 성도들 어머니의 날을 맞이해서 정말 이 세상에서 부모님의 사랑보다 더 고귀한 사랑은 없다는 것을 깨닫고 오늘도 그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분들의 건강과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먼저 우리 곁을 떠나가신 부모들 소식과 있으신 부모님들을 이제 보내셨던 분들은 또 그분들의 뜻을 기리고 그분들의 사랑을 생각하고 오늘도 또다시 우리도 내림의 사랑을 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인간에게 주신 첫 번째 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명하신 우리의 주님. 우리가 세상이 점점 자유화되고 그리고 독립적인 세상이 되며 나의 중심에, 자기 중심의 그런 세상으로 흘러가는 이때, 나보다도 내 자녀를 위해서 기도했던 부모님들을 생각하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이 세상에서 녹아 없어지더라도 우리 자녀는 나보다 훌륭하게 되어야 한다는 그런 헌신으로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던 부모님들과 그분의 기도를 우리가 생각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삶 속에서 정말 우리가 제일 먼저 감사해야 할 사랑의 대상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 찬송가 500 죄송합니다.